주차장을 이용할 때 주차 공간이 좁아서 불편함을 느낀 경험들 종종 있으실 텐데요. 이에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여성 우선 주차구역과 유모차 우선 주차구역 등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마포구에선 신체적 약자를 배려한 새로운 주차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마포 중앙도서관에 조성된 일명 BPA 배려 주차 공간입니다. 비피에이는 넓은 주차장을 의미하는 동시에 유아 동반자, 임신부, 노약자 등 신체적 약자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교통약자들이 좁은 주차 공간으로 인해 겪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일반 주차면 대비 너비 최대 오십 센티미터의 여유 공간을 확보한 것이 특징입니다.
오십 센티미터의 여유 공간은 굉장히 어떤 주차할 때 여유를 많이 느낄 수 있고요. 어, 불안감도 해소할 수 있겠지만 어, 내가 이렇게 정말 누군가로부터 특히나 어, 행정하는 기관으로부터 배려를 받았다라는 거는 굉장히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을 거라는 것에 저희들은 이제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포구에서 BPA 주차구역이 조성된 곳은 두 곳, 유아 동반 이용이 많은 마포중앙도서관과 망원나들목 공영주차장에 우선 시범적으로 총 열 면을 조성했습니다. 편의를 위해 주차면의 위치는 출입구와 근접한 곳에 배치했고, 주차 공간의 색상은 모든 교통약자를 배려한다는 의미를 담아 연보라색을 채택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더 편안하게 행복함을 느낀다라고 저희가 판단이 되면은 계속 확대해 나갈 예정이고요. 더 확대한다라고 하면 이제 마포에도 계속 공영 주차장들이 생기고 또 복지관이 이제 더, 어, 지금 생길 예정이니까 그런 곳으로 또 시범 확대할 예정입니다.
교통약자를 성별이 아닌 처한 상황에 따라 누구나 될 수 있다는 포괄적 개념으로 접근한 마포구. 여성 친화도시 마포구의 발상이 돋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